한때 국내 대형마트 업계를 이끌던 홈플러스가 급격한 하락세를 보이며 생존 위기에 처했다. 천구백구십칠 년 창립 이후 이마트, 롯데마트와 함께 국내 할인마트 삼 강 체제를 구축했던 홈플러스는 최근 매출 부진과 점포 폐점, 기업 구조조정 등으로 흔들리고 있다. 특히 홈플러스의 위기는 온라인 시장의 성장과 맞물려 더욱 심화되고 있다. 쿠팡, 에스에스지닷컴, 컬리 등 이커머스 업체들이 빠른 배송과 경쟁력 있는 가격을 앞세워 시장을 장악하면서 오프라인 대형마트의 입지는 점점 줄어들고 있다. 홈플러스는 늦어진 온라인 대응으로 인해 경쟁사 대비 밀리는 모습을 보였고 기존의 핵심 전략이던 대형 점포 중심 운영 방식이 시대 변화에 적응하지 못한 결과를 낳았다. 실제로 홈플러스는 최근 몇 년간 연이어 점포를 폐점하며 축소 경영에 나서고 있다. 이천이십 년 이후 수도권 및 지방 대도시에서만 스무 개 이상의 점포를 정리했고 올해도 추가 폐점이 예정돼 있다. 지난해에는 대구점, 부산 아시아드점 등 핵심 상권 점포들까지 철수하며 상징적인 변화가 있었다. 이런 점포 축소는 필연적으로 고용 문제를 초래하며 노조와의 갈등을 심화시키고 있다. 여기에 더해 홈플러스는 사모펀드 엠비케이 파트너스가 인수한 이후 단기적인 수익성 강화에 초점을 맞추면서 내부 조직과 운영 방식에 큰 변화를 겪었다. 그러나 과감한 투자보다는 비용 절감에 초점을 맞추면서 소비자 신뢰를 잃는 결과로 이어졌다. 주요 점포의 시설 노후화 문제를 방치하거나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면서 기존 충성 고객들마저 이탈하는 현상이 발생했다. 반면 경쟁사인 이마트와 롯데마트는 발빠르게 변신하며 위기를 극복하고 있다. 이마트는 네이버와 협력해 온라인 사업을 강화하고 있으며 롯데마트는 스마트 스토어 도입과 함께 차별화된 서비스 제공을 시도하고 있다. 홈플러스 역시 온라인 강화와 점포 리뉴얼 등의 전략을 내세우고 있지만 시장의 반응은 여전히 미지근하다. 홈플러스의 위기는 단순한 한 기업의 몰락을 넘어 국내 오프라인 유통업계 전체의 구조적 변화를 보여주는 사례로 해석된다. 앞으로 홈플러스가 시장에서 살아남기 위해서는 단순한 점포 축소가 아닌 혁신적인 전략 변화와 소비자 중심의 서비스 개선이 필수적이라는 지적이 나온다.